약한 자 강하게, 눌린 자 자유케, 눈먼 자 보게 하시네. 어둠에 처한 자 그 빛을 보리라. 주의 이름 의지할 때. 약한 자 강하게, 눌린 자 자유케, 눈먼 자 보게 하시네. 어둠에 처한 자 그 빛을 보리라. 주의 이름 의지할 때. 예수의 이름, 그 이름 높이세. 예수의 이름, 그 이름 찬양해. 예수의 이름, 그 이름 높이세. 그 이름 의지하세.
2013년 7월 16일 Web QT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나눌 말씀은 기억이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함께 듣는 찬양은 약한 자 강하게라는 찬양입니다.
그 이름 찬양해. 예수의 이름, 그 이름 높이세. 그 이름 의지하세. 예수의 이름, 그 이름 높이세. 예수의 이름, 그 이름 찬양해. 예수의 이름, 그 이름 높이세. 그 이름 의지하세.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은혜를 베푸셔서 오늘도 하나님 의지하고 우리가 사는 곳에서 승리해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같이 나눌 말씀은 시편 42편 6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낭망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브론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낭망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브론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아멘. 네, 오늘 우리가 같이 나눌 말씀은 기억이라는 말입니다. 기억이라는 말은 화면에 있는 것 같이 자카르라는 말입니다. 자카르. 이 말은 우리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무엇보다도 첫째는 언급하다, 부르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억이라는 것은 자꾸 언급하는 것이고 자꾸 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누가 생각이 나면 자꾸 부르지 않습니까? 그리고 누가 생각이 나면 자꾸 언급을 합니다. 거꾸로 내가 누구를 기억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누구의 이름을 자꾸 부르고 또 누구를 자꾸 언급하게 되면 그 사람이 기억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보면 자기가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든 간에 어쩌든지 그 사랑하는 사람을 자꾸만 이야기하고 싶고 이야기하게 되고 그 이름을 자꾸 부르게 되는 것을 우리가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은 안 그렇다 그래도 제일 많이 부르는 것이 또 언급하는 것이 바로 자기가 사랑하는 그 사람일 때가 우리는 흔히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제일 나의 관심의 중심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이름을 부르고 그 사람을 언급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며 산다. 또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는 그의 이름을 자꾸 부르고 그를 언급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 속에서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잘 살기 위해서는 삶 속에서 늘 하나님을 언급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또 농담스럽게 그렇게 부르고 언급하는 것은 옳지 않지만 정말 내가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늘 부르면서 그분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산다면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늘 기억하면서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는 시간들을 보낼 수 있게 되어집니다.
두 번째, 이 기억하다라는 뜻은 찌르다, 관통시키다 하는 말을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가운데 것을 이렇게 가운데를 이렇게 딱 구멍을 뚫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구멍을 뚫어서 뭐라는 것이냐면 어떤 조각품을, 작품을 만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clears throat> 바늘이나 어떤 뾰족한 것들을 가지고 그것을 뚫어 가지고 그 안에 어떤 흔적을 남기는 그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기억한다는 것은 내 마음의 가운데 있는 것을 자극해서 가운데 있는 중심을 뚫어서 거기에 어떤 흔적을 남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고 살기 위해서는 내 마음 중심에 이 뭔가가 자극이 있어야 되고 그 자극을 통해서 흔적이 남아야지만이 우리가 하나님을 잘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손이나 이런 데 보면 상처가 있을 때 우리는 그 상처를 보면서 어떤 과거의 일들이 기억이 되고 그것 때문에 내가 어떤 일이 회상이 되지 않고 어떤 사람들이 회상이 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clears throat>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속에 어떤 흔적을 남긴다는 것입니다. 구멍을 뚫어서. 이것이 바로 기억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극을 줘서 구멍을 뚫는 것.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주 들음으로 인해서 우리 마음속에 그런 하나님이 우리의 중심에 구멍을 뚫는 그런 흔적들을 남길 수가 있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자주 듣고 또 외우고 해야 되느냐? 그 말씀은 우리의 환부를, 우리의 마음을 찌르고 쪼갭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꾸 그것을 찌르다 보면 마음속에 흔적이 남게 되어지고 우리는 하나님을 기억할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또 하나님 말씀을 잘 외워야 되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런 <clears throat> 하나님을 잘 기억하면서 살기 위한 흔적을 남기기 위해서다라는 것입니다. 또 마지막으로 이 자카라는 말은 향을 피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향을 피우는 것과 기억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 고대에 있어서 이 향을 피운다는 것은 절대자에게 자기의 모든 것들을 태워드린다라는 의미에서 <clears throat> 절대적인 순종과 복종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억한다 하는 것은 내가 내 것을 다 태워서 이제 하나님께 드립니다. 내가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순종하고 복종하겠습니다. 라는 것을 내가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에게 최고입니다. 그것이 나에게 최선입니다. 라고 기억하고 그대로 행동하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한다는 것은 막연히 그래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뭐 하나님 이런 것이 아닌 것이지요. 하나님을 기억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절대자이시기 때문에 내 모든 것들을 다 드려서 하나님 뜻에 내가 순종하고 복종하면서 살겠습니다.
그런 것을 기억하고 그렇게 행동하는 것을 이야기하지, 그냥 하나님을 한번 생각하고 지나가는, 누구 아는 사람을 기억하고 지나가는, 사랑하는 사람을 한번 생각하고 넘어가는 그런 정도의 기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산다 하는 것은 하나님을 자꾸 언급하는 것입니다. 자꾸 reminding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들어서 내 마음속에 흔적을 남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 내 자신을 태워드리듯이 향을 피워드리듯이 내 자신을 태워드려서 내 그분께 온전히 순복하고 복종하며 살겠습니다. 그것을 자꾸만 기억하면서 reminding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자카라는 단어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것들을 기억하고 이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자신들을 하나님께 온전히 태워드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의 산 제물들이 삶의 아름다운 향기들을 피워가는 그런 우리 식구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기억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우리가 오늘도 어떻게 살아야 되며 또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무엇을 원하시는지 같이 나눴습니다. 은혜를 베푸셔서 오늘도 우리 삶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을 기억하며 내 자신을 태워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주고 주변의 사람들을 아름답게 향기롭게 만들어가는 우리 모든 식구들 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같이 생각해 볼 것은 나는 하루에 누구를 가장 많이 기억하는가? 왜 그런가? 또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화요일 날은 그리고 우리 교회 지도자들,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저를 위해서, 전도사님을 위해서, 또 우리 허브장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특별히 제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불편함을 느끼지 않도록 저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주변에 기도가 필요한 사람들 생각하시면서, 몸이 불편한 사람들 생각하시면서 그렇게 기도하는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들을 갖겠습니다.